2022년 이용기능사 3회 시험부터 변경된 사항들을 작업하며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탈색 35분이 끝나고 나면 샴푸 트리트먼트 10분입니다. 샴푸 트리트먼트는 정확한 동작으로 작업을 해야 되고, 그리고 그 샴푸 순서도 중요하고 manipulation 동작도 중요합니다. 자, 샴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샴푸를 하기 전에 보통 우리 이거 가져가잖아요. 근데 이 수험자 지참 재료 목록 17번에 보시면 자식, 일로 바로 와요. 자식 샴푸용이 포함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거 가져가셔도 되니까 저는 저걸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샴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세발 앞장을 칩니다. 그 다음에 자, brushing을 할 건데, brushing을 하는 목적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고객님의 두상을 읽는 것도 있고, 또 하나는 여기에 고객님의 머리에 뭐 먼지 낀 거라든가 이런 거를 제거하는 느낌도 있어요. 지금 제한된 시간이 있으니까 일단은 brushing을 할 때는 앞에서부터 빗는 게 아니라 끝에서부터 빗어주는 겁니다. 모발 끝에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빗어주는 느낌으로 빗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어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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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든 포인트로 결국 오는 겁니다. 그리고 두상을 읽어주는 느낌. 그리고 모발에 있는 먼지를 제거하고 두피 촉진을 해주는 작용입니다. 그 다음에 분무를 해줍니다. 젖은 모발에서는 하는 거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도포를 합니다. 바로 안 하고, 자, 됐다 싶으면 테크닉이 들어갈 겁니다. 테크닉은 4가지 이상은 하셔야 돼요. 지그재그, 굴려주기, 튕겨주기, 교차하기 정도는 하셔야 됩니다. 뭐 쓸어주기도 하셔야 되고요. 자, 하겠습니다. 자, 순서가 어디예요? 두정부, 전두부, 양쪽, 측두부, 그 다음에 후두부입니다. 자, 하겠습니다. 자, 하고 전두부, 그 다음에 어떻게 쓸어줘야 됩니다. 자, 하고 측두부로 가기 전에 쓸어주고, 자, 또 쓸어주고, 그 다음에 후두부. 자, 쓸어주고, 자, 그 다음에 굴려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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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굴려주기, 그 다음에 굴려주기, 그 다음에 전두부 굴려주기, 자, 그 다음에 양쪽 측두부 굴려주기, 그 다음에 후두부 굴려주기. 자, 그 다음에 교차. 자, 잠깐만요. 탈색했기 때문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교차하게 하면 이거 다 엉켜요. 살짝 공간을 이렇게 주세요. 공간을 줘서 테크닉은 크게, 하지만 엉키지 않게 이렇게 하세요. 자, 전두부, 후두부하고 전두부하고 그 다음에 내려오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당겨주기.
전두부도 튕겨주기, 측두부도 튕겨주기. 다음 넘어가기 전에 이렇게 쓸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쓸어주고, 자, 됐다 싶으면 손 먼저 닦아줘야죠. 이 상태에서 이걸 빼면 안 되잖아요. 네, 손 닦을 수건 하나 준비해서 샴푸대로 갑니다. 아이고, 또 닦쳐서 잘 헹궈줍니다. 거품이 남지 않도록. 브러싱을 세게 해주는 게 아니고요. 자, 머리를 살짝 빗어줍니다. 끝에서부터 이렇게 빗으시면 안 돼요. 끝에부터 이렇게 살살살살살살 엉킨 머리 끝에서부터 빗고, 그 다음에 트리트먼트를 500원짜리 크기 정도 해서 도포해줍니다. 그 다음에 자, 테크닉 들어가는데, 자, 쓸어주기 먼저 합니다. 자, 골든 포인트에다가 엄지 두고 쓸어주고, 자, 엄지 두고 쓸어주고, 자, 엄지 두고 쓸어주고, 이쪽도 마찬가지 도포해주고 쓸어주고, 자, 도포해주고 쓸어주고 쓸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골든 포인트까지 옵니다. 그래서 말랑말랑한 거예요. 자, 골든 포인트까지 왔어요. 골든 포인트까지 왔어요. 골든 포인트까지 왔으면 지금 손이 어디 있어요? 요 앞에 있잖아요. 앞에 눌러주고 또 눌러주고 또 눌러주고 눌러주고 또 눌러주고 눌러주고 또 눌러주고 눌러주고 하면 됩니다. 네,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쓸어주고, 그 다음에 쓸어주고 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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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고, 그 다음에 여기 골든 포인트에서 엄지가 멈추니까 손가락 4개가 여기 요 앞에 이렇게 해줬잖아요. 그러면 어디 가겠어요? 연결져서 이제 여기 해야지. 이쪽 연결져서 여기 밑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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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면 너무 딱딱하니까 살짝 이렇게 굴려주듯이 누르면서 밑으로 내려갑니다. 이렇게 굴려주듯이 내려가면서 이제 이쪽도 해줘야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순서가 그렇게 정해지면 되는 거예요.
순서가 그렇게 정해지면 되는 거예요. 근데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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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셔도 돼요. 자, 그 다음에 또 다시 쓸어주고, 쓸어줄 때 이렇게 이렇게 굴리면서 3cm씩, 3cm, 뭐 2.5에서 3cm 이렇게 해서 골든 포인트로 이렇게 모아주면서 쓸어주고, 또 다시 이렇게 하면서 골든 포인트로 모아서 쓸어주고, 그다음 밑에도 해야 되잖아요. 밑에 이렇게 하면서 골든 포인트로 모아서 엄지로 쓸어주고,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해서 골든 포인트로 모아서 쓸어주고, 여기도 마찬가지 골든 포인트로 모아서 쓸어주고, 이렇게 해서 골든 포인트 모아서 쓸어주고, 예, 작업 평행하도록 심장하고, 그리고 20에서 30 거리 유지하느라고 그래서 그걸 찍어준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테크닉이 끝났어요. 자, 이거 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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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흔들어서 이렇게 해준 거예요. 그 다음에 쓸어주고, 자, 쓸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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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끝난 거예요. 자, 그러면 감기를 하면 돼요. 자, 손 닦고, 또 <laughs> 아무튼 탈색하고 염색하고 다 달라. 자, 얼굴 닦아주고, 얼굴 닦아주고. 여기에서 타월 드라이를 충분히 많이 하셔야지 저기 가서 수건으로 많이 안 털어요. 자, 한번 접고, 접은 상태에서 이대로 이따 정리해야지 하지 말고 바로바로 개키지 못하냐 이렇게라도. 그건 풀어도 돼요. 그냥 지금 풀어놓으시고. 자, 위에 거만 이렇게 개켜놔도, 밑에 거 다 싸놨는데 위에 거만 이렇게 개켜놔도 다 개킨 것 같죠? 근데 <laughs> 뽕 피지 말고 매시간 딱딱 바르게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이러고 수건으로 끝에서 이거 봐요. 이렇게 엉키지 않았어요. 이렇게 부드러워요. 이렇게 부드러워요. 보통 탈색하면 어때요? 막 엉키고 이러죠. 근데 이렇게 부드러워요. 히팅캡 안 씌웠으니까 자연방수 했으니까.
터치하는 시간을 브로킹부터 터치 끝나는 거 12분까지 줄이세요. 이것도 마찬가지. 물이 뚝뚝 떨어지면 물론 안 되고, 아이고, 정발이니까 수분을 10% 정도는 남겨둘게요. 10% 남겨둘게요. <laughs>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끝나고 다음은 정발 15분 준비 후다닥 하셔야 됩니다.